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 마이옥션 아나라 과장입니다. 오늘은 부산 광안리에 재건축 아파트 물건이 있어서 보러 왔는데요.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 실장님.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임장 물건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지금 소개해드릴 아파트는요, 부산의 대장 재건축 단지 남천 삼익비치가 경매에 나왔어요. 부산의 남천동 대표적인 부촌을 자랑하는데요. 많이 들어보셨죠?
남천동 그 서장님들 많이 사는데.
아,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서장님들이 많이 사는 곳으로 유명한 남천동인데요.
<laughs> 네.
천구백팔십 년에 준공된 삼익비치는 약 사십 년이 지난 아파트로 현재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익비치는 부산 도시철도 이 호선 남천역을 이용하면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으며 광안대교와 오륙도를 끼고 있는 영구 바다뷰를 자랑합니다. 봄이 되면 이곳은 벚꽃길로도 유명한데요. 벚꽃놀이 하러 많이 와, 와보셨죠, 안 과장님?
여기 진짜 예쁘잖아요. 길이 쫙 나무들이 많거든요. 근데 벚꽃이 진짜 예쁘게 피어 있어요. 이 봄에 오시면은 좋은 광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네. 봄에 데이트 장소로도 유명하고 벚꽃길로도 많이 유명한 곳인데요. 현재 이 아파트가 바로 경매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바로 보러 가실까요? 남천동 삼익비치타운은 총 서른세 개 동 삼천육십 세대의 부지가 굉장히 넓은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각 동마다 알록달록한 페인팅이 칠해져 특색 있고 모든 단지가 일자로 나열된 판상형 타입의 전세대 남향이라는 구조적 특징이 있습니다. 아파트 내부는 칠십, 팔십 년대 여느 구축 아파트들과 비슷한 형태고 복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경매 물건으로 나와 있는 아파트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현재 경매로 나와 있는 물건은 이백십일 동 일 층으로 전용 면적 이십이 평, 분양 면적 삼십 평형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감정평가된 금액으로 현재 십억 팔백만 원에 백 퍼센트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음.
최근 실거래가 및 매매 호가를 반영했을 시 일 회차는 다소 높아 보이지만 삼익비치는 오래된 아파트이니만큼 내부 인테리어 및 컨디션에 따라 매매가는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매매 실거래가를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 올해 평균 실거래가가 저층은 구억 정도 되고 전층 다 해서 구억 이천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 감정가가 이렇게 높게 책정된 이유가 뭔가요?
네.
그게 바로 재건축 때문인데요.
여기 재건축 이슈는 옛날부터 오래전부터 있었는데 지금 재건축이 확실하게 진행이 되는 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사업시행 계획인가를 득하였고요. 시공사 지에스건설 선정 이후 현재 관리처분인가 준비 중이에요.
아,
그래서 올해 초 삼월에 재건축 조합이 제시한 조합원 분양가가 평당 사천오백만 원이었으며 일반 분양가는 사천구백만 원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기존 아파트 팔십사 타입을 보유한 조합원이 재건축 이후 팔십사 타입을 분양받기 위해서는 약 육억 팔천만 원의 추가 분담금을 부담해야 합니다.
육억 팔천 분담금 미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조합원들이 올해 초 조합원 분양가가 높다는 이유로 소폭 매매가가 떨어지긴 하였으나 건설원가 상승 및 분양되는 아파트들의 높은 분양가로 매매 호가는 다시 오르고 있는 추세입니다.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여기 실거래가가 십이억, 십사억까지 올라갔었는데 올 초에 분양가가 평당 사천오백만 원으로 책정되면서 너무 금액이 높다 보니까 오히려 실거래가가 좀 떨어졌다는 말씀이신 거죠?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조합원 분양가가 높다는 평가를 받아서 올해 초 매매가가 소폭 떨어지긴 했다고 했는데요. 이곳은 광안리와 바닷가가 맞닿아 있고 영구 바다 조망이 가능하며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육십 층 규모의 아파트 십이 동 테라스하우스 오 동의 총 삼천삼백이십오 가구로 재건축될 예정인데요. 최근 조합이 입주민들이 대형 평형을 배정받을 수 있도록 가구 수를 줄이는 재건축을 추진하면서 아파트 가격이 다시 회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테라스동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광안대교와 센텀시티가 너무 잘 보이는데 테라스동 배정받으신 분들은 view가 너무 환상적일 것 같습니다.
안 과장님, 이렇게 광안대교가 맞닿아 있는 재건축 하우스, 테라스 하우스 너무 갖고 싶죠?
네, 너무 갖고 싶어요.
삼익비치가 경매에 나온 건 이천이십일 년 이후 약 이 년 만인데요. 부산의 대장 재건축 아파트이니만큼 현지 부산뿐 아니라 수도권, 그 외 지역에서도 많은 관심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제 생각에는 사실 감정가가 조금 높은 느낌이어서 한 번 정도 유찰되지 않을까 싶은데 한 번 유찰되고 나면은 또 경쟁률이 높겠죠?
네, 당연하죠. 팔십 퍼센트 유찰되면 아무래도 응찰 인원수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내부 인테리어 및 컨디션은 저희가 예상할 수 없으므로 뭐 현장 조사를 통한 주위 탐문을 통해서 한번 입찰 준비를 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물건 관심 있으신 분은 문의 주시면 낙찰과 명도 성공적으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